네, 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 지금 시각 8시 14분입니다. 강남구 수서동으로 가고요. 뭐 제휴콜이지만은 3만원 이상의 콜이라서 그냥 잡았습니다. 빨리 도착해서 조금 좋은 매출을 찍기 위해서 조금은 빠진 금액이지만 잡았고요. 여기서 한 1km 정도 떨어져 있네요. 근데 고객님, 제가 지금 여기 거의 다 왔는데 혹시 어디로 가야 되죠, 정확히? 지금 주소지로 갔는데 빌라 같은 거밖에 안 보여가지고요. 사람 가지고 노네. 콜 잡아서 지금 도착했는데 고객님이 안 나오세요. 짜증나. 제휴콜에 당했습니다, 지금. 그래, 첫 콜을 제휴콜을 잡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서는 푸단을 사용하고, 집에 들어가서 저는 다시 콜을 봐야 되는 상황 같습니다. 느낌이 안 좋은데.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제가 지금 콜 잡고 가고 있는데 혹시 트렁크에 킥보드를 실을 수 있을까요, 고객님? 8시 42분이고요. 집에 한 5분 정도 있었나요? 바로 콜 잡고 나왔네요. 영덕동으로 가는 거고요. 가격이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일단 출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거 이렇게 올려도 상관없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콜 끝냈고요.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시각이 9시 12분입니다. 일단 저 여기서도 푸단을 하나 사용하고요. 오늘 날씨 좀 덥네요. 아까 낮에도 더웠었는데. 여기는 기흥구 영덕동이고요. 저는 아무래도 영통역 쪽으로 가서 콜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통으로 갑시다. 영통. 지금 영통역으로 가려다가 콜이 보여가지고 그냥 잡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콜 잡고 이동하고 있는데 킥보드를 타고 있거든요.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을까요? 5분 안에는 도착할 것 같아요, 고객님. 제가 도착해서 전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멀리 안 나갑니다. 제가 다닌 동선 위주로만 한번 콜 잡아보고 제휴콜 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와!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야, 진짜 뭐 오늘 왜 다 왜 이러지? 와, 빡쳐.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취소를 하냐고. 고객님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어디에요?
분당구 동원동이요. 아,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자, 무거워. 창문 좀 열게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콜 잡고 이동하고 있는데 고객님 킥보드를 타고 가고 있거든요. 네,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요. 네, 제가 여기 근처에서 잡아가지고 정확한 위치가 어디쯤 계신 거죠, 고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다 돼요.
네. 이게 살짝 유게에 있다 놓아도 상관은 없을까요, 고객님?
예, 아, 괜찮아. 잠깐만. 여기 들어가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너무 멀다, 이게. 5km는 너무. 네, 지금 10시 25분이고요. 일단 여기서도 풀단을 하나 더 사용하고요. 집에 가는 것도 있긴 있는데 가격이 조금 애매합니다. 아, 여기서 4만원 주고 가기엔 좀 아쉬운데. 잡을 게 없네. 막상 잡을 게 없네. 집에 갈까 그냥? 오늘 뭔가 더 운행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것도 있는데 가격이 4만원이라는 게 조금 이 시간대에는 아쉬운데 일찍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냥 잡고 천천동이면은 뭐 딱 진짜 집인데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갈까요? <laughs> 가는 길이니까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제 애매하네. 지금 그냥 45,000원 돼가지고 집에 갈 생각으로 잡았고요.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콜 잡았는데 고객님하고 연락 좀 하려고 하거든요. 천천동 가는 거야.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취소의 연속이구나. 45,000원이면 집에 가려고 했더니 또 안 되네. 잠실 쪽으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잠실 쪽으로 일단 가야겠죠? 잠실로 가자. 잠실 쪽으로 가서 없으면은 역삼 쪽에서라도 좀 콜을 노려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더 이상 좀 운행하는 것보단 집에 가는 복귀콜 하나 잡고 싶어요. 더 늦기 전에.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취소를 하도 당해서 그런가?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와, 존버의 승리다 진짜. 59,000원짜리 잡았습니다. 단가가 막 진짜 막 3만원, 35,000원짜리 밖에 없었는데 힘겹게 하나 잡았네요. 와, 대박이다. 당동이면 59,000원이면 훌륭하죠 진짜. 출지도 여기서 300m, 360m? 안녕하세요. 여기 나갈 때만 잠깐 창문 좀 열게요.
가장 높이 올라간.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끝났죠? 끝! 아, 힘들다. 11시 34분이고요. 여기는 군포시 당동 쪽입니다. 군포역하고도 좀 가깝고요. 굉장한 꿀콜이었죠, 저에겐. 이거 갈까? 아니, 그만하고 싶다. 아니야, 그만할래. 병점 가는 게 보이긴 하는데 그냥 안 할래요. 오늘 뭐 그래도 취소가 3번 정도 있었지만 나름 잘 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고민되는 콜이 하나 있는데 운행을 할까 말까. 또 제휴콜이기도 하니까, 아, 없어졌네. 그래, 여기서 이제 군포역을 가서 그냥 저는 성대까지 가겠습니다. 네, 지금 군포역 가는데 호매실의 남자 호매실 콜을 잡았습니다. 추천가긴 하는데 22,000원이 추천가네요. 젠장.
그래도 가야지. 복귀콜인데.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콜, 금곡동 가는 콜이고요. 가격은 22,000원. 고객 출지 1.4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연계가 나쁘지 않네요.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제 자리가 길어져서 다시 전화 드릴게요.
네?
자리가 길어져가지고 죄송해요. 다시 전화 드릴게요.
장난치고 있네. 자리가 길어져서. 오늘 왜 그러지, 다들? <laughs> 아, 이거 못하겠다, 이제. 아, 그냥 가야겠어요, 진짜. 와, 오늘 역대급 취소인데, 나름. <laughs> 그래, 이거 벌어서 뭐하냐. 아이씨, 안 갈 거면 취소라도 해. 고객님 지금 안 가시는 거죠? 이거 좀 취소 좀 해주세요. 저는 결국 당정에서 <laughs> 지하철 타고 성대로 갈까, 화서로 갈까? 화서까지 가는 게 낫겠죠? 오늘 진짜 무슨 취소의 연속이었다. 난리 났네. 네, 지금 시각 12시 4분이고요. 화서역에 내렸네요, 저는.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12시 18분이고요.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 오늘은 총 4콜 탔고요. 카카오 3콜, 타다 1콜 탔네요. 금액은 16만 4천원이었고요. 거기에 지하철비 빼고 수수료 20% 빼면은 제가 오늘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금액은 13만원 조금 넘을 것 같고요. 3시간 반 정도 운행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취소의 연속이었어요. 취소만 한 3번? 4번? <laughs> 그것도 거의 고객 출지 도착할 때쯤 취소당한 경우도 있었고요. 첫 번째 콜 같은 경우에는 제휴콜이었지만 도착지가 수서 1월지구 쪽이어서 금액이 약간 빠진 금액이었지만 잡고 빨리 운행할 생각으로 갔는데 역시 제휴는 제휴죠. 진짜 꼴 보기 싫은 것 같아요, 제휴. 그리고 천호 쪽에서도 이제 잠실로 넘어갈 때 율전동 가는 제휴콜 4만원짜리가 있길래 4만원엔 뭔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조금은 기다리고 있었는데 45,000원에 올라오길래 잡고 상황실에 전화했더니 또 배정 취소됐고요. <laughs> 마지막은 진짜 어이가 없네요. <laughs> 출지 도착했더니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조금 이따 연락한다고 무슨 개지랄을 떨지 그렇게. <laughs> 결국에는 제가 3번, 4번 정도 전화해가지고 취소해달라고 해서 겨우 취소한 거고요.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운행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오늘 취소는 많았지만 나름 좀 선방한 것 같고요. 일매출도 연계가 좀 잘 돼서 그런지 운 좋게 일매출도 하고 집에도 일찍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제 기준으로요. 그리고 카카오 또 이상한 거 하고 있던데. <laughs> 이번에는 쿠팡이츠처럼 무슨 100만 대리를 <laughs> 모집할 생각인지 6월 달에 카카오 대리 신청해가지고 운행 처음으로 하면은 포인트 3만원? 이렇게 주는 것 같던데요. 그리고 한번 운행하고 또 한번 하면은 최대 5만원까지 준다고 하는 것 같은데 할 말 없네요. <laughs> 이 이상 더 이상 카카오에서 할 게 있나 싶을 정도로 갈 때까지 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꼴보기 싫은 카카오 대리. 하지만 저는 아직도 카카오 원플이죠. 진짜 <laughs> 로지로 <laughs> 태어나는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화요일도 고생 많이 하셨고 저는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떠나야만 해. 수 없는 난 누워 영원히 아득해져요.